안녕하세요. 신우정입니다. 어느 날 맹자의 제자가 맹자께 묻습니다. 다 같은 사람인데 어떤 사람은 대인이 되고 어떤 사람은 왜 소인이 되는 까닭이 무엇입니까? 맹자와 우리들의 몸에는 큰 몸과 작은 몸이 있는데 큰 몸은 마음이요, 작은 몸은 말초적인 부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큰 몸이 마음에 따르면 대인이 되고 말초적인 작은 몸에 따르면 소인이 되는 것이죠. 제자가 다시 한번 묻습니다. 같은 사람인데도 어떤 사람은 왜 큰 몸에 따르고 어떤 사람은 어찌하여 작은 몸을 따르는 걸까요? 맹자와 눈과 귀 같은 것은 사고 능력이 없기 때문에 바깥의 사물을 그대로 받아들이기보다는 그거에 현혹되어 가려진다. 하지만 마음은 사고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마음이라는 것에 바깥의 모든 것들이 들어오면 사물을 파악할 수 있고 확고한 큰 것, 큰 마음을 확고하게 세우면 작은 것은 귀나 입 등은 결코 큰 몸의 마음을 빼앗지 못한다고요. 이런 사람은 대인이라고요. 우리의 하루의 아침은 작은 일생입니다. 아침에 자고 일어나는 것이 탄생이요. 짧고 상쾌한 아침은 청년기를 맞는 것과 같은 느낌입니다. 저녁의 잠자리를 맞는 것은 인생 황혼기를 맞는 것이라는 그것을 알아야 한다고 쇼펜하우어는 말씀하셨습니다. 기회란 허름한 작업복처럼 나타나서 우리가 어? 저게 기회야? 하고 알아보지 못하게 단순하게 일로만 볼 수 있게 들어오기 때문에 그 기회를 잘 포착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잘 포착하려면 그냥 매사 성실하고 정직하고 바르게 산다면 그 기회는 반드시 하늘에서 여러분 곁에 마땅히 가져다 줌을 꼭 기억하시길 바람합니다.
하루의 작은 일생을 오늘 우리는 너무도 멋있게 시작하였고 인생 황혼기인 지금 이 순간에 여러분들이 후회 없는 순간을 살아가시고 또 다른 내일의 작은 일생에 열심히 큰 마음으로 큰 몸의 마음이라는 것을 따라서 여러분이 성취하는 모든 길에 한 발자국 다가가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덕분에 늘 행복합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따뜻하시고 여유하시길 축복합니다.